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자기 주도적이고 책임감 있는 아이로 클 수 있을까? 굉장히 중요한 엄마들의 양육 목표인데요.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세 가지 팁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상담 들어온 거 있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 가족이 식사를 하는데 엄마 물! 어, 알았어. 유아 아이냐고요? 아니에요. 중학생이랍니다. 엄마의 고민은 심각해요. 엄마를 마치 심부름꾼 대하듯이 그렇게 대하더라는 거죠. 그동안 계속 해줬는데 문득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니다 싶어서 저에게 상담 요청을 해왔습니다. 우리 어떤 대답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엄마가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아, 이제 네가 좀 갖다 먹어. 애도 아니고. 그랬더니 아이왈. 엄마는 그러니까 물을 준비해뒀으면 됐잖아. 우리 아이가 만약에 지금 네 살이라면, 다섯 살이라면, 영아라면, 유아라면 지금부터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습관은 익힐 습자잖아요. 어느 날 금방 형성되는 게 아니라 차츰차츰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익혀지는 거기 때문에 오늘 세 가지 접근하는 것으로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 아실 거예요. 아이 대신해주는 일 삼가기. 조금 기다렸다가 우리 엄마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리 가봐, 엄마가 대신해줄게. 기다림이 참 어렵습니다. 특히 바쁠 때, 급할 때 아이 하는 거 보면 아, 속이 터지잖아요. 그러느니 내가 해주고 말지 라는 것에서부터 내가 대신해주면 또 속도도 빠르고요. 또 완벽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 대신해주게 됩니다. 이런 습관이 나중에 엄마 물! 그러니까 엄마가 준비해줬으면 됐잖아. 이런 걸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는요. 아직 어리지만 책임질 일은 끝까지 자기가 책임지게 하는 겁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볼까요? 아이가 숙제는 지금 안 하고 계속 놀기만 합니다. 언제 할 거야? 어, 조금 이따 할 거야. 알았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밤에 자기 전에 숙제 안 했다고 혹은 해야 할 일을 마치지 않았다고 아이가 징징거릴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 엄마 화나잖아요. 지금 잘 시간인데. 그래서 아이에게 할 일은 책임지게 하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시까지 마치기로 했다라고 아이와 약속을 정했다면 다섯 시에 확인을 하는 거죠. 안 했으면 아이 스스로가 할 수 있도록 삼십 분만 시간을 더 준다든가 아니면 아이의 숙제량에 따라서 또는 해야 할 양에 따라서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했으려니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어릴수록 부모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바꿔 말하면 관심이겠죠. 그랬는데도 안 했다. 그러면 알아서 해, 몰라. 네가 혼나든지 말든지 이렇게 말하고 또 대신해 주지 마시고요. 아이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게 하는 겁니다. 단 책임을 지기 전까지 부모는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예의 바르게 키우기입니다. 아, 자기 주도와 책임감과 예의가 뭘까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기본에 충실한 아이로 키우자라고 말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예의라든가 뭐 예법 이런 얘기하면 조금 구시대 유물 같은 느낌도 들 텐데 어쨌든 기본이 충실하지 않으면 자기 주도나 책임감과는 거리가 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소한 작은 일상에서 아이의 책임감을 기르게 하는 거지요. 자기가 식사를 한 그릇은 주방에 갖다 두게 한다든가 자기의 숟가락과 젓가락은 챙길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는 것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기 주도성을 키우는 일입니다. 크면 알아서 다 하겠지 하는 부모의 마음과 아, 엄마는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하는 것이 합쳐져서 어떻게 보면은 아이 스스로 하는 일이 굉장히 줄 수도 있고요. 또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주도와 책임감은 앞으로 아이가 살아갈 인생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귀찮거나 하기 싫은 일일수록 어려서부터입니다. 뭐 세 살 습관이란 얘기는 하지만 정말 그때부터 습관은 형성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습관 형성 전에 부모가 해야 할 일, 친절하게 옆에서 도와주면서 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아이 스스로가 해냈을 땐 크게 칭찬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책임을 지게 하는 것들, 바로 부모님의 역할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가 어릴수록 먼저 부모님의 친절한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 강조드려요.